어, 러브, 러브. 아유, 우리 러브 이렇게 하고 있어. 다리가 그냥 길어가지고. 러브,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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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, 응? 바람아. 아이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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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유, 아유, 아유. 이렇게 엄마를 따라오고 이러면 안 돼요. 미카엘아. 이 형아 좀 봐. 이 형아 좀 보세요. 이 형아 좀 보세요. 응, 응. 이거 둘이는 그냥 이러고 따라다녀요. 아유, 동영상만 했다리면 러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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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배에 이 젖꼭지 좀 봐라, 이거 젖꼭지. 아유, 남자가 젖꼭지가 어떻게 이렇게 커요, 젖꼭지가. 음? 젖꼭지가 너무 커요. 저기 보자. 아유, 미카엘은 좀 지만하셔. 어, 앵두? 앵두 거기 있어요, 우리 앵두? 아유, 아유, 앨리스도 여기 앉아있고, 응? 아유, 우리 햇번이는 이러고 자네, 햇번이. 햇번이 이러고 자요, 햇번이. 햇번아, 음, 햇번아. 응, 바람아, 바람아 좀 비켜봐. 헤라야, 헤라도 따라왔어? 응? 처음이는 이게 뭐야, 처음이는. 응? 빼로 빼로는 내 거야 하고 있는 거야? 아유, 반다리, 반다리. 한별이, 한별이야야. 한별이, 발 좀 봐라. 젤리, 젤리, 한별이 발은. 젤리. 아이고, 싱크대가 시원해? 비니야, 싱크대가 시원해? 음, 비니. 음. 네가 오줌 싸가지고 그냥, 응? 에어컨 고치는데도 그냥 지금 날 고치는 기사가 난리가, 에어컨 고장 난 데가 많아서 난리가 났다잖아. 음, 우리 고박이가 봐. 고박아! 고박아, 더운데 그 너는 숨숨집에 들어가 있니? 응? 고박이? 고박이야! 아이고, 안 덥냐? 고박이?
음, 기운이 없어, 더워서. 어? 음, 앵두야, 더워서 기운이 없어? 어, 그렇다고. 음, 엄마가 빼로 빼로 또 줄게. 어? 앵두야? 어, 빨리 만난 거 줄게요. 기운 내게. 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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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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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어, 우리 앵두. 앵두가 나이 들어가니까 자꾸 마르네. 어, 알았어, 앵두. 어, 아, 알았어.